우리가 찬양을 하든 예배를 하든 기도를 하든 봉사를 하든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? 대상이 누구냐 하는 것이죠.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노래하고 찬양하고 춤을 추는 데 있어서 그 대상을 누구로 정하고 있습니까? 여호와께 노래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여호와를 향해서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시간 꼭 되시기 바랍니다. 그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할 때 2절 말씀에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 여호와가 누구십니까? 이스라엘을 지으신 하나님이시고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. 다시 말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. 그렇다면 피조물은 마땅히 자기를 창조한 자를 기뻐하고 그분을 향하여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십니까? 2절 끝에 보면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지어다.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지으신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왕이신 줄로 믿습니다. 그 백성은 마땅히 그 왕을 높여야 되는 것이 본분이고 책임입니다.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여러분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으로 노래로 높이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통치하시는 왕이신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또 높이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그 여호와를, 우리를 지으시고 또 우리의 왕이신 그 여호와를 어떻게 찬양할 거냐? 3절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. 춤추는 것, 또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러시면서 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신다. 그러면 여기서 자기 백성은 어떤 백성이죠? 자기가 지으신 백성, 그리고 자기 자신을 왕으로 인정하고 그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 받기를 기뻐하시는 그 백성, 하나님을 창조주로 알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 백성을 하나님이 오늘 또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에필로그와 함께하는 간증과 찬양에 있는 이 밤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에게는 큰 은혜가 넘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찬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그러나 성경은 찬양의 대상, 예배의 대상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. 여호와께, 여호와께, 여호와께 노래하라고 말합니다. 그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신가? 우리를 지으신 자요, 우리를 사랑으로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.
어떻게 그분을 찬양할 것인가? 춤추며 소고치며 수금으로 찬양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. 그러한 자기 백성을 하나님 오늘 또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백성으로 이 자리에 섰사오니 마음껏 찬양하게 하시고, 또 에필로그를 통해서 듣는 그 간증을 통해서 오늘 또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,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공유하고 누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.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